됐다. 가자. 갑시다. 응. 야, 그 엄마는 어디 갔어? 응? 야, 간식 그게 맛있는가 봐. 어? 누구 왔어? 또 경계하네. 야옹. 야옹. 일로 와. 너도 먹고 가, 이기. 응? 어휴, 겁이 많네, 저놈. 싸우지 마. 2대1로 한판 뜨게. <laughs> 제가 대체가 좀 더 커 보이는데, 덩치가. 그거 없어. 저기 있어, 저기. 저기 있는 거 보이는데. <laughs> 뭐 어디 냄새 맡노? 또 먹네. 야, 물 그거 먹지 말라니까. 야! 야, 빗물을 왜 먹어, 빗물을. 아씨. 병 걸릴라고. 아, 이 새끼. 밥, 물 먹어, 물, 그냥. 이씨. 밥그릇 있잖아. 응?
안녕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괜찮으니까. 일로 와, 먹어. 자, 좀 먹도록 놔둬라. 먹어. 새끼 싸우지도 못할 거면서 경계하기는. 근데 진다니까 싸우마 얘랑. 덩치도 코딱지만한 게 씨. 야! 노랭이! 요 와 빨리. 싸울라고? 싸울라고? 싸우지 마. 자, 흥아 간대 이제. 모르겠다. 흥아 간다. 싸우지 마. 흰놈아, 점배기. 가자. 흥아 가는데 마중은 해야지. 밥 먹으러 가나 또. 응. 간대.